속보입니다. 구산교회 1층 공간만 있는 줄 알았는데요. 새롭게 지하 공간이 발견되었다고 하네요. 현장에 나가 있는 강성욱 리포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성욱 리포터.
네, 현장에 나와 있는 강성욱 리포터입니다. 이곳 구산교회 비밀의 공간 지하실 선물 공장 문 앞에 있습니다. 과연 이 선물 공장은 어떤 곳인지 공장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장장님 나와주시죠.
이 구산교회 이 선물 공장에 안 걸릴 줄 알았는데 벌써 걸려붙네요. 네. 그래서 이 선물이 지금 많이 쌓여 있거든요. 올해 특히 주문이 많아가지고 예. 네. 와가지고 한번 선물 뭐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놀라셨죠, 여러분? 금요일 24일 저녁 8시에 구산교회 지하실 비밀의 선물 공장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기다려주세요. 몇 시라고요? 여러분 안 나오세요? <laughs> 나오기로 했잖아요.
마지막 인사할 때.
아, 네, 감사합니다.
한 번 더 하죠.